이수초 이 회 말 공격 시작되겠습니다.
그냥
조민 선수 선두타자로 나와 있고요. 자,
내, 내 친구들이 그때, 그때 저거 해병대 멸치 불어가지고
음.
해병대 되게 일찍 갔어요, 애들이. 구십일 년 뭐 졸업하자마자 막 가고.
아시안 게임 때문에 십이 일 더 하고
<laughs> 아우, 저는 팔팔 올림픽 공연했잖아요.
아니 그때 아시안 칠팔 올림픽 때는 더 하고 나오더라고요.
그렇지!
십이 일 더 하고 나오더라고요.
저는 팔팔 올림픽 때 우리 학교가 그거 저기 공연하는 거 있었거든요. 그거 나갔잖아요.
아쉽게 삼 루 땅볼로 아웃됐습니다.
장, 장기선생 어, 오바다 북치고 이거.
음,
아우, 그거 한 수업도 안 하고 맨날 그거 연습했어요.
수업이 아니지 뭐.
그렇지.
국가적인 국가적인
<laughs> 생산이고.
애들 공부 못하는
고등학교 딱 올라가자마자 갑자기 뭐 겉으로 나오라고. 뭐지 이게?
아이고. 수업이 나오네.
승진이, 이승진 군 좋아요. 자세 좋은데 선구안을 좀 길릴 필요가 있고요. 볼 카운트에 따라 가지고 쳐야 되는데 지금 그런 어려운 공은 초구나 그렇게 볼 카운트 좋을 땐 칠 필요가 없는 공이에요.
기저귀 기저귀
그런 공으로 안타 치기 참 힘들거든요. 그런 건 버려야지. 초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볼 카운트가 몰리면은 그런 공도 쳐서 커트를 하든지 해야 되지만
승진이. 네, 승진이.
예, 거기 나오네.
절대 초반에는 나쁜 공, 어려운 공에는 배트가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
아, 타구 대신 나갔어요.
이거 맞았어. 어우,
데드볼. 자, 사구로 출루에 성공하는 이승진 군.
승진이 아버지 어디 가셨지? 저기.
카스 없습니다, 오늘은. <laughs>
진짜.
자, 박찬민 군 나왔습니다. 팔 번 타자 박찬민.
못 보셨죠, 사진?
거포예요. 네.
그렇지.
그렇죠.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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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오바다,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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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그렇지.
자, 망에 걸리고, 망에 걸리고.
이루타. 그렇지. 이야, 예.
Nice cut, nice cut, nice cut.
아, 옆구리에선 딱 올리고 나다. 아,
자, 두 번 타자
아,
박준영 군.
못 보셨죠? 뭐, 또 맞으면 그때,
자, 준영이 득점 찬스, 타점 찬스.
넘어지면?
그,
예.
음.
어머니 언제 공연하세요?
아까 같이 가셨잖아요.
어, 예.
원아웃에 이, 삼 루인 가운데
아, 우리 시합 가가지고.
주영군이 곧잘 쳤는데 요새 조금 하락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번 타석을 계기로 다시 치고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아, 잘 봤어요. 잘 봤습니다.
이수초
키가 작아서 안 나와요.
아니, 손지가 시켜잖아요.
키가 작아서 안 나온 <laughs> 태훈이 아버님이었습니다. 머리카락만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
자, 쓰리볼인가요?
말로 한번 가자. 아이고, 우성이 나온다. 그러니까
주원이가 지금 대기 타석에 있고요. 이주원 군이. 자, 준영군. 자, 쓰리볼이니까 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예, 그렇죠. 예, 하나 정도 봐주는 것도 괜찮고, 두 개 보는 것도 노리는 공만 하나만 가야 돼요. 원쓰리에서 타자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원쓰리 되면 무조건 다음 공을 치-, 친다고요. 근데 변화구든 직구든 쳐버리면 좋다가 안 나오고 딱 하나만 노려서, 그렇죠.
그렇지. 인, 인, 인.
됐어요. 인. 아,
아유.
아쉽습니다. 아, 좋은 타격이었는데 결대로 잘 쳤는데, 자, 이렇게 노리는 공을 쳐서 파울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아, 잘 쳤습니다. 투쓰리, 투쓰리에서 어떻게 지금 게임이 오늘 상당히 안 풀리고 있는데,
네. 네.
그렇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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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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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죠. 아, 잡혔어요. 아웃이에요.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딱 붙는다고 딱 붙는다.
아웃이 맞아?